중앙에서 함께 포토타임 왼쪽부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BTOB의 Kiss the Radio 함께 진행하고 있는 우리 이민혁 씨가 함께 무대 자리에 올라오셨네요. 중앙 가운데 바라보시면서 자연스럽게 포즈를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오른쪽입니다. 오른쪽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우리 BTOB와 이민혁 씨를 나타낼 수 있는 포즈 한번 좀 부탁을 드릴까요? 우리 왼쪽 보면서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그대로 시선만 가운데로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마지막 오른쪽입니다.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자, 이쪽으로 오셔서 저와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우리 먼저 좀 인사를 부탁을 드릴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밤 10시부터 12시 진행되는 BTOB의 Kiss the Radio DJ BTOB의 이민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2021년 11월 1일 첫 방송으로 기억을 하거든요. 어느덧 1년이 훌쩍 넘었습니다. 2022년 어떤 한 해셨어요? 우리 이민혁 씨에게는.
정말로 그 어느 때보다 데뷔 이래로 바쁜 한 해였던 것 같은데요. 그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항상 중심에 있던 거는 이 라디오 Kiss the Radio였습니다. 정말 행복했고요.
가장 맞습니다.
네.
그러면 그 행복을 꼭 전해 주셔야 될 분이 있네요. 정말 그 청취를 사랑해 주셨던 우리 청취자 여러분께 한 말씀 부탁을 드릴까요? 네.
네, 저의 존재 이유죠. 예, 우리 청취자분들, 애칭이 도토리거든요.
도토리, 네, 맞습니다.
제가 다람쥐 DJ라 그래서 람디입니다.
<laughs>
그래서 청취자분들이 도토리가 됐는데 우리 도토리들 언제까지나 제가 여러분의 밤을 책임질 수 있도록 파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 love you.
좋습니다. 도토리 분들의 지금 댓글 소리가 지금 들리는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자, 본시에서도 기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잠시 뒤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동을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